이렇게 서 있는 것처럼 안 보이고 하면 하는데 니네 눈에는
됐다. 잘 되네. 아.
하는 느낌이 오잖아. 이게 다 섰기 때문에.
왜 이렇게 안 날라?
근데 막 흘러가잖아.
저번엔 잘 날랐었는데.
모래주의라고밖에 안 보여.
그러니까 딱딱 정확하게 쫙
암만 신경 도 정확하게 딱딱 세우지 않고 그냥 막 흘러가잖아.
자이로 있네. 자이로 없어. 아, 그래?
그 딴 사람이 봤을 때 저 사람 막 비행 하나로밖에 안 보이는 거야.
이렇게 힘들다, 이 기체.
이거 정확하게 딱 서야 돼.
스로틀 너무 낮아요.
hovering. Hovering 딱 하고 쓰고 후진.
중간 이상은 올려줘야 돼요.
그 다음에 후진 들어오고 여기 정확하게 딱 서고, 어?
야, 스로틀 좀 더 당겨요. 스로틀 좀 더 올려.
너무 낮아.
정확하게 섰던 모습들이 다 보여야 되고
오.
스로틀 좀 올려야 돼.
정확하게 구분으로 어떻게 하겠다라는 모습이
더 올려요, 더. 스로틀.
에어로 왼쪽.
딱 보여야 돼.
왼쪽.
이렇게 딱 서고 그 다음에 이렇게
스로틀 더 올려야 돼.
에어로 왼쪽.
들어가.
저 왼쪽으로 좀 거꾸로
오케이, 그 정도 올려야 돼.
쓰고, 그지?
치시더라, 계속.
Hovering
오.
왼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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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왼쪽.
5초 하고
왼쪽, 왼쪽, 왼쪽.
에어로는 왼쪽, 왼쪽.
그지? 그 다음에 후면 보고 그 다음에
왼쪽.
응.
착지하겠지. 지금 제일 실수할 게 높은 것들이 뭐냐면 비행장에서 실수할 게 뭐냐면 이런 것들이야. 시작하지? 다 hovering 끈 다 달 거야.
좋아.
다 서서 후진으로 오지.
오, 좋아.
어. 여기서 또 hovering 할 거야. 우측면도 그냥 딱 하지.
스로틀 너무 낮아요.
쓰는 순간 갈 거야.
좀 더 올려줘. 스로틀 너무 낮아요.
그래.
힘이 파워가.
틀어지는 순간 밀어서 갈 거야.
네.
이러면 안 돼. 틀어지고 딱 쓰고 가서
키가 너무 커.
잠깐, 잠깐.
hovering하고 뒤로 오고 딱
Landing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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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landing.
해줘요?
쓰고
Landing, landing.
해줘요?
예, landing, landing,
틀어서 가고
이제 좀 화면 좀
landing.
하고 랜딩할 때 또 실수하면 안 되는 게 하지.
올려주세요.
틀었지. 여기에서 섰던 이렇게 정확하게 정지한 모습을 보여주지 않고 틀면서 이렇게 내려오면 이것도 점수 많이 높게 못 받을 거야.
오. Landing, landing. 이게 쉽지가 않네. 이거 연습 좀 해야 되겠다. 아, 만만할 줄 알았더니 그게 아니네.
이렇게 기본 지킨 사람이 점수 제일 높게 나올 거야.
플랩 있었나요?
예, 플랩 있어요. 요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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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거.
이거? 이거?
S하고 U 딱 두 가지야. 떨어지고 자서 없어.
이거 없나?
점수를 평가 안 해.
들어갔나?
그냥 잘하면 S, 못하면 U 그냥 떨어져.
그러면
아, 플랩 키니까 확 느려지네.
진짜
안 들어갔는데, 플랩?
실수를 하더라도
안 들어가네.
어? 안 들어간다고?
플랩 버튼 뭐예요?
6시간이라는 구역이고
요건가?
플랩 없이 내려야지 뭐.
3종이기 때문에 다 뺐거든. 구슬 시험이고 다 빠졌어.
어차피 맞바람이잖아.
플랩 들어갔네.
이거만 빠졌는데 이거 약간 이렇게 틀어져서 가도 크게 뭐라고 하지 않을 거야.
들어갔어요? 아, 들어갔네. 연습을 시작해주고.
틀어져서 가서 다리 똑같이 위에서 올라가도 목살만 딱 가도 뭐라고 안 할 것 같아.
<laughs> 아, 정확히 좀 보세요. 제 날려보고.
확인 어렵죠?
날려봐도 돼.
하겠다라는 얘기거든.
그러니까 이게 일단 정지하고 그거 호력만 잘 붙여주면
어, 떴네? 누가 띄웠어?
잘 나네.
크게 문제되지 않아.
대근 씨가.
오자마자 왔는데 자기랑 오자마자 혼자 이렇게 하고 이렇게 가고
우리가 못해가지고 이륙을 해줬어요. 이륙을
아니, 옆으로 이렇게 쭉 꼬라봤잖아.
안 된다는데 왔으면 정지.
아, 그냥 쭉 당겨갖고 올라가야지.
자, 하나, 둘, 셋, 다섯.
대근 씨도 옆으로 흘러든 거 당겨서 올리더만.
그 다음에 좌측면 hovering 딱 잡고 정지.
그러니까 스로틀 놔버리니까 안 뜨는 거야. 내가 이제 모터가 쓰는 게 보여.
그 다음 우측면 hovering 딱 잡고서 정지라니 나 평가주세라는 거지. 정지. 그 다음 다시 이제 기체 정렬 딱 꼬리 보고, 그 다음 좌측면 측면 비행 이제 이식을 딱딱 해줘야지. 아, 이 사람이 어떤 비행을 하는구나.
야, 아, 역시 틀리네.
그 다음에
이렇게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고 끝이네.
같이 틀린데 전문가 손길하고 들어가는 거라.
그다음에 우측면
잘난다.
이렇게 돌린다고요?
그럼요.
우측면 hovering 딱 처음에 가면 그럴 거야. 이력 기체 점검에서 아마 할 거야. 할지 않아? 기체 점검 있을 거야. 왜?
유튜브는 나올 것 같은데 예상은 돼요.
고술은 안 본대요.
그러니까 기술 안 돼. 무슨 띄우면
해킹 연습 한번 해볼까?
아, 일단
기체를
어떤 거?
해놔야 되니까.
성격.
하고 싶은 거 다 해봐요.
이력 되면? 기체 점검 엘리베이터 이상우, 엘리베이터 이상우,
플립 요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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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거.
오케이, 오케이.
엘리베이터 이상우 보통 이거야.
여기 SA.
그것도 없어. 그러면은 이제 그럼 hovering치로 가는 거야.
아, 이제 기차 알았어. 특성을 알았어.
네.
Hovering치 가서는 정지를 때려줘야 돼. 왜냐면 이 상태에서 내가 이 기술이 있다고 내가 말하는 거지. 그때부터 평가가 들어간 거야. 정지하면. 그러면 이 상태에서 좌측면 hovering 하면서 이렇게 돌리는데 이
아, 비행기 많이
오, 잘 나네.
그러니까 이렇게 좌측면 hovering 딱 섰지. 그럼 여기서 내가 정지를 때려줘야 돼. 그럼 여기서부터 평가가 들어가. 그 다음에 정지. 그 다음에 평가 우리 우측면 hovering 그럼 이렇게
후면 hovering 대면도 되나 이거?
그것도 빠졌어.
될걸요?
안돼 안돼 안돼.
없어.
너무 타각이 낮아.
그러면 똑같, 그러면 없으면 없는 대로 이거지.
그럼 뭐 하는 거예요?
그럼 여기서
아니.
엄청 잘 나는데요?
어떻게 나올 것 같으냐면 그러면은 순서가 이렇게 나왔죠.
트림이 조금 안 맞는 거 말고는. 떠 계속.
적진, 전진 및 후진, 그죠?
뜨잖아.
그 다음에 좌우 수평 비행 이렇게 나왔죠?
좌우 수평 비행 먼저
이거야, 이거 옆으로
좌우 수평 비행 나왔잖아요.
rudder turn도 되나?
꼬리 보고 옆으로 왔다라.
자, 그러면 어떻게 할 거냐면 좌우 수평 비행이 저는 뭔지 모르겠어요.
Rudder turn.
그래서 자, 이렇게 딱 있잖아요.
좌수평 이거야. 옆으로. 여보.
이게 보니까 서버가 되게 안 좋은 거라서
딱 하잖아요. 그럼 이렇게 딱 전진
아,
잘 안 먹는 것 같아.
및 후진 할 거예요.
비행기는 상관없어요.
그러면 여기서 이제 해갖고 뭐 hovering 위치로 그러면 올라오겠죠?
대근님!
그죠? 그러면 여기서 전진 및 후진 할 거예요.
랜딩!
이렇게 가서 여기서 hovering하고 5초 hovering하고
<laughs> Landing, landing, landing.
랜딩 해 할 줄 알지 않아?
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5초면
제가 할까요?
아니, 망가져도 괜찮아요.
수평 비행 이렇게 간다고요?
플랩
수평 같이 가는 거야?
네,
피고에 플랩
그럼 이렇게
플랩은 여기
피고.
갔다가 hovering,
S A S A.
플랩 피고 되는 거 없어.
이렇게 왔다가 hovering.
플랩 없이 한번 해볼게요.
그러니까 그거 하는데 이제 아까 했던 것처럼 정지.
야, 이씨, 더 그냥 비겠다는 거네?
플랩 키는 게 나을 거예요.
정지 이거를 정확히 해주라고.
네.
그러니까 야, 꼬리 보고 짬
정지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
오.
되는 거네.
이게 속도가 잘
그 다음에 좌측면 hovering.
오, 오,
잘.
오!
오, 오.